당신이 알고 싶었던 사소한 지식, 방위사업청 TMI. 맛집 덕후 호텔 델루나의 장만월 사장도 주목하는 오늘의 이야기, 충성마트 PX편 시작합니다. 피엑스는 군인 및 군 관계자를 위해 간식, 문구, 생필품 등을 판매하는 말하자면 군내 매점인데요. 이 피엑스라는 이름은 육군을 기준으로 하면 Post Exchange의 약자로 최근 들어 충성클럽, 부대의 특성에 따라 땡땡 마트 등으로 변경됐지만 아 그래도 피엑스는 피엑스로 불러야 제맛! 인정? 어, 인정! 육군이 아닌 해군과 공군에서 부르는 이름은 살짝 다른데요. 해군, 해병대에서는 Post Exchange를 줄인 PX, 공군에서는 Base Exchange를 줄인 비엑스라고 불린다고 해요. 근데 모든 군대 내에 이 피엑스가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런 군부대를 위한 귀한 손님, 일명 황금마차가 있습니다. 바로 이동식 충성마트인데요. 아니 이 친구가 왜 황금마차인가? 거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길이 불편한 일부 격오지에서는 군마를 이용해 물자를 수송했던 역사적인 이유와 이 이동식 피엑스의 색이 노란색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한창 나이에 군인들이 막 먹고 싶은 간식들과 생필품을 가득 싣고 오는 이 이동식 피엑스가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그런 이유 등으로 통칭 황금마차라는 애칭이 붙었다고 해요. 근데 내가 저번에 이 전투식량 TMI 할 때도 느꼈는데, 아, 피디님은 먹는 얘기하면서 막 먹을 거를 갖다 놓지도 않아. 센스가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이러니까 여자친구가 없지. 으이그 으이그. 진짜 우리 피디님 센스 넘치지 않아요? 진짜 멋진 남. 아 뭐야, 진짜 선물 가지고 왔어. 왜 이렇게 또 커? 아, 진짜 감동이다 이거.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짠! 엄청 많아. 저한테 이거 다 진짜 주시는 거예요? 저 진짜 과자 좋아하거든요. 종류 진짜 많아. 방사청마트 영수증 삼만 사천팔백팔십 원. 달라는 거 아니죠? 오! 오! 아, 진짜 많아. 아, 근데 과자가 사이즈가 피엑스에서 사서 그런지 되게 다 큰 것 같아요. 일반 그냥 사이즈가 아니고 다 커. 천오십 원. 이거 큰 사이즈인데. 이거 천 원도 안 돼요. 구백칠십 원. 컨트리. 요즘에 이거 나왔나? 컨트리콘?
이렇게 뜯어야겠죠? 아, 이거 진짜 어렸을 때 많이 먹었거든요. 음! 고소해! 짭조름놈. 여러분, 요즘 인싸들은요, 이 빵땡땡 아이스크림을 그냥 안 먹는데요. 자, 인싸들이 먹는 아이스크림, 과자 소개할게요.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지만 여기에다가 이 홈런볼을 까서 이렇게 꽂고 이렇게 뿅! 바닐라 아이스크림의 부드럽고 달콤함과 이 초코의 그 초코, 그리고 이 식감, 아삭아삭한 이 쿠키의 식감까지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존맛탱. 산채 비빔, 이것도 비빔 양념. 참치 맛이 어떤 맛일까? 가장 기본적인 고추나라. 어머! 되게 양념이 진짜 고추장 양념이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먹는다는 거죠? 음! 진짜 맛있는 비빔밥에 들어가는 그 양념. 어, 되게 매콤 맛있게 맵다. 얘는 색깔이 안 진할 것 같은데. 어, 얘도 진하네. 맛다시는 다 빨갛구나. 참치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국물이 여기 딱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뭐, 뭐 먹어볼까요? 누룽지 뽀글이 한번, 한번 먹어볼게요. 누룽지 뽀글이. 맛있어. <laughs> 맛있어. 무슨 맛이냐면요, 그 라면 중에서도 자극적인 매운 라면이 있는가 하면 조금 간간한 라면들, 뭐 삼땡 라면 약간 이런 느낌의 되게 약간 잔잔한 라면이 다 뿌려져 있고, 거기에 이제 누룽지잖아요. 누룽지의 식감이 이게 빠드득 빠드득 과자 같잖아요. 그러니까 부드러우면서 바삭함이 같이 입에서 놀아요. 다음 제품은요, 아까 칠천 원대로 구입한 달팽이 크림. 쭉, 쭉. 어, 향도 좋은데요? 와, 이게 지금 최저가로 방금 검색을 했는데 이만 삼천 원대, 그것도 진짜 최저가로 검색해서. 그런데 거의 삼분의 일 가격에 피엑스에서 살 수가 있네요. 어, 이거 진짜 부탁하고 싶다. 한 열 개 정도. 아, 이 정도면 군인 남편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까지 PX 특집으로 함께한 방위사업청 TMI! 진짜 이제까지 했던 TMI 중 역대급 대유잼 인정. 이런 것 좀 자주 해요, 우리.